제가 오늘 가져온 저 프랑스 여권인데요. 차이점은
사실 프랑스 여권보다 한국 여권이 더 많은 나라를 들어갈 수 있대요. 한국 여권이 세계 삼 위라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랑스 자매 안시연.
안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프랑스 국적이고 시진이는 이중 국적, 프랑스 한국 국적이에요.
아니요, 그런 적은 없어요. 뭐 한국은 어렸을 때부터 많이 왔다 가긴 했군요. 한국어도 배우고 그리고 엄마가 요리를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자랐어요.
음.
저는 아니지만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외국인으로 취급을 많이 하니까 한국으로 오면 좀 더 프랑스 사람 같고 프랑스 가면 또 한국 면이 좀 더 많이 드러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똑같이 혼혈이라서 두 나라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저랑 시진이가 조금의 차이가 있다면은 저는 한국 국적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은 사실 외국인이 맞는 건데, 그런데도 저는 한국에 조금의 소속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청소년 때부터 계속 쭉 있었던 것도 있고, 뭐 어머니가 한국 분이신 것도 있고, 저도 반은 한국인인 것도 있고. 저희가 법이 달랐어요, 태어날 때. 그래서 저 태어나고 이 주 지나서 법이 달라졌는데, 원래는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가 아빠가 한국 사람이래야지 국적을 줬고 엄마가 한국 사람이면 국적을 안 줬어요. 근데 저 태어나고 나서 바뀐 게 이제 엄마나 아빠 누구 둘 중에 한 분만 한국 사람이어도 한국 국적을 준다 이렇게 바뀌어서, 그래서 이제 동생들은 다 이제 한국 국적을 갖게 됐죠. 지금 와서 이제 취득하려고 하면은 프랑스 국적을 포기해야 된다고 해서 조금 더 고민이 되죠. 이중 국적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여권이 두 개예요. 한국 들어올 때는 한국 여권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프랑스로 들어올 때는 프랑스 여권을 써요.
외국 여권을 쓰면은 외국인으로서 한국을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더 많은 단계들을 걸쳐야 되고, 그리고 비자가 있어야 돼요.
음.
제일 큰 거는. 그리고 한국에 들어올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한데, 근데 이제 한국인으로서 한국을 들어오면은 그냥 자기 나라를 들어오는 거니까.
아직 미성년자라서 아마 바이오파스가 아직 안 될 때예요.
음.
그래서 그걸로는 못 들어가고 이번에는 들어왔을 때 원래는 엄마가 계속 이렇게 혼자서 가거든요. 우리는 다 외국인이고 엄마는 한국이니까 엄마가 혼자 가고 우리가 원래 따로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엄마랑 같이 따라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하게도 한국 여권 있어도 거기에서 저한테 영어로 말하더라고요.
음, 생긴 게 <laughs> 한국 사람 같지가 않아서.
한국어로 대답은 하긴 해요. 한국 사람한테 영어로 말하는 거 좀 이상해서요. <laughs> 한번 한국어로 말하면 아, 한국어 할 수 있구나 해서 그 다음에는 계속 한국어로 말하죠. 제가 오늘 가져온 저 프랑스 여권인데요. 차이점은 커버? <laughs> 색깔이 달라요. 한국 거는 초록색이고 그거 말고는 차이점은 잘 못 본 것 같아요.
사실 프랑스 여권보다 한국 여권이 더 많은 나라를 들어갈 수 있대요. 한국 여권이 세계 삼 위라고 하네요. 그래서 비자 없이 더 많은 나라를 돌아다닐 수 있어요.
미국이랑 영국 위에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일본, 싱가포르, 한국, 한국이 삼 위까지 가 있고 그만큼 약간 한국이 조금 다른 나라한테 좀 좋은 이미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한국 여권보다는 국적이 많이 부러웠던 게 한국 살면서 한국 국적이면 살 때 훨씬 더 편하니까 그 부분에서 부러웠어요. 저희는 이제 프랑스 한국 국적이다 보니까 무비자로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세 개밖에 안 나요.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차이를 느끼진 않았지만 뭐 다른 나라라면 더 한국 여권을 갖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제가 여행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덕분에 여행을 많이 할 수 있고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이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가족이 되게 흩어져서 살거든요. 여권 덕분에 가족도 잘 만날 수 있고 아무 문제 없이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번에도 한국 오면서 우리 아빠랑 신언니가 프랑스 국적이니까 비자 신청을 했는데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한국을 아예 못 왔어요.
반면에 이제 시진이랑 엄마는 전혀 그런 거 신청해야 될 필요 없이 그냥 비행기표 사서 바로 왔죠.
언니 조금 그랬던 것 같은데 언니도 좀 집순이라서요. <laughs> 저랑 닮게 집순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언니가 학교 때문에 좀 바빠서 할 게 많았어요 그때. 아버지는 <laughs> 방학하는 느낌이래요, 자기. 엄마가 한국 와서 자기는 프랑스에서 지금 잘 즐기고 있어요, 자기의 시간을. 요즘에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프랑스 여권으로 아시아 여행 같은 거 하나도 못하고 그래서 제 친구들은 요즘에 다 지금 몇 년 동안 여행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한국 여권이 있어서 아시아 여행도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저 한국 올 때 되게 많이 부러워했어요, 친구들이.
음. 한국 비자 있으니까 그래서 일본이나 중국 뭐 그런 데도 상황만 좀 풀리면은 갈 수 있으니까 가보자고.
음.
그리고 또 비행기도 엄청 빨리 가잖아요. 한 시간이면 가나? 일본 쪽은 진짜 주말 껴서 갔다 올 수 있어.
한국 여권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그런 여권 없는 거에 대해서 좀 부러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한국 사람들 진짜 한국 여권으로 가질 수 있는 혜택이 많고 하니까 되게 좋은 점이 많거든요.
맞아요. 한국에서 이제 일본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거는 일상화 돼 있잖아요.
음.
뭐 유럽도 유럽 안에서 돌아다니는 것도 똑같이 일상화가 돼 있는데 다른 나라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은 많이 안 해본 것 같아요.
그렇죠.
확실히 다른 나라 가보면은 자기 나라를 아예 못 나와본 친구들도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한국인들은 여행을 갈 때 단순히 어디가 좋을지만 생각하면 된다. 그들은 그냥 여권 하나만 있으면 지하철 타듯이 비행기를 탈 수 있거든. 맞는 것 같아요.
어.
한국인들 여권이면은 웬만하면 다 갈 수 있기도 하고, 근데 이제 <laughs> 한국인들은 휴가 내기가 좀 더 어렵죠. 다른 나라보다. <laughs> 근데 여권에 문제가 생긴 적은 진짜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주변에서. 네.
비자 걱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비자는 걱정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 나라의 좋은 점이랑 어떤 걸 구경할까 그런 거를 더 많이 걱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공항에서만큼은 한국인들은 모두 구입처럼 보여.
비빈.
복잡한 서류를 쓰고 있는데 한국인들은 그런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자동으로 검사대를 통과해서 공항을 빠져나가거든. 요즘은 좀 달라진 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도 들어왔을 때 서류를 많이 써야 됐어요. 격리하는 장소 뭐 그런 것 때문에 할 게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요즘에는 프랑스에 들어가면 그런 서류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격리를 안 하거든요, 프랑스에 요즘에. 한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더 되게 많이 까다로워져서요.
누구든. 음.
그건 한국이 진짜 제일 잘하죠. <laughs> 그런 코로나를 위하여 protection 같은 거를 만드는 게 한국이 진짜 잘 만들어져 있긴 해요.
음. 음. 한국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즉흥적으로 계획하지만 우리는 최소 일 년은 미리 준비해야 돼. 그래야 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거든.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행복한 나라에 살고 있는지 모를 거야, 아마.
맞긴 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주변 사람들이 특히 유럽에서 아시아를 오려고 계획을 하면 되게 일찍부터 준비를 다 해놓긴 해요.
음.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어떤 나라에서 살지 결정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떤 나라에서 사는지 이렇게 결정한 다음에 그 나라 여권을 가지고 다닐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이중국적 또 갖고 있을 수 있으니까 <laughs> 전 문제가 없거든요.
저 같은 경우가 이제 이중국적이 안 되고 한국에서 외국인으로서 살고 있는 케이스인데 아직까지 사실 외국인으로서 있는 게 그렇게 불편하지 않았어서 프랑스 국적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진이가 얘기한 것처럼 여권은 이제 국적이랑 함께 가는 거니까 여권을 바꾸고 싶다면 국적을 바꿔버려야 되니까 만약에 남편을 한국 사람 남편을 만나게 된다면 그러면 이중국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떤 면이든 다 좋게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한국 여권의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
죽기 전에 한국 여권으로 갈 수 있는 나라들 다 한 번씩 가고 싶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